지난번에 해외여행에 이어서 진 사람이 여행 경비 다 쏘는 거다. 좋아, 해외여행 묵고 더블로 국내 여행 가야지. 여행 경비가 100만원이 나와도 콜! 1000만원이 나와도 콜이라고. 1억이 나와도 무조건 콜이라니까 해보자. 시작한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 울산이라고 대한민국 최대 공업도시가 있지. 지역 크기가 가장 큰 강원도 홍천. 천안은 호두과자가 유명하고 고래고기를 먹어볼 수 있는 항구도시 부산. 산 중에 가장 높은 산이 있고 비행기 타고 갈 수 있는 제주도. 도착했습니다. 해외에서 한국 올 때 이용하는 공항이 있는 인천. 천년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불국사 석굴암이 있는 경주. 주말에 여행 가고 싶은 서울과 가까운 강화도. 도고 파라다이스라고 아려나 아산. 산과 물이 어우러진 지역의 도시 안성. 성으로 시작하는 지역이 없는 것 같은데. 아싸, 이번에도 내가 이겼다. 성공의 도시 제천. 천안 했잖아. 천년의 역사 경주도 했거든요. 오케이, 인정. 다행이다. 지금 1대1이다. 아직 안 끝났어.